안녕하세요. 누리행정사 티비입니다. 오늘은 공무원 징계, 그 중에서도 성실의무 위반의 철옹성을 무너뜨린 핵심 전략, 바로 고의성 부재 입증 사례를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네, 행정사님. 검찰에서 이미 사기 혐의로 기소유예를 받은 경우에도 통원 가능한 입원 기간이 문제가 되어 품위유지 의무 위반으로 몰린다면 징계 감경이 실제로 가능한지 많은 공직자들이 궁금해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이 경찰 공무원은 원처분 감봉 일월에서 최하위 징계인 견책으로 감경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검찰 판단 앞에서 포기하지만 소청심사의 기준은 오직 공직자의 고의적인 의무 위반 여부입니다. 우리는 이 행정법적 프레임을 깨야 합니다.
구체적인 방어 논리가 궁금합니다. 이십팔 일 입원 중 절반에 가까운 십사 일을 외출 외박했다는 기록이 있는데 어떻게 이것이 고의적인 보험금 편취가 아님을 증명하셨나요?
두 가지 결정적 전략이 있었습니다. 첫째, 대학병원의 육 주간 안정가료 진단서를 확보해 입원 자체의 의학적 필요성을 입증했고요. 둘째, 잦은 외출은 보험 편취 고의가 아닌 병원 측이 대장에 기재만 하면 된다고 안내한 뒤 이뤄진 행위였음을 증명하여 병원 시스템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된 부주의였음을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결국 소청심사위원회는 이 논리를 인정하며 행위 결과는 비위가 맞지만 동기와 과정에서 고의성이 적다고 판단하여 감경 결정을 내렸습니다. 징계 사건은 초기 증거 확보와 고의성 부재를 입증하는 법리 구성에 달려 있습니다. 이 통찰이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되어드리겠습니다.